대기만성의 아이콘이자 미스터트롯 신사 장민호가 반전의 복근을 공개했다. 장민호는 라이프 핏 스타일 매거진 멘즈헬스 코리아의 시월호 커버를 장식했다. 장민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모습과 남자 장민호의 모습 두 가지 콘셉트로 나눠 화보 촬영을 진행했다. 남다른 수트핏으로 턱시도 등의 포멀 웨어를 입고 밴드 콘셉트의 클래식한 화보를 멋지게 소화해 촬영 현장에서 스태프의 칭찬을 한 몸에 받았다는 후문이다. 여유로운 무드의 홈트레이닝 화보도 훌륭히 소화했다. 인터뷰에서 그는 그의 노래 다섯 곡을 직접 꼽아 노래에 담긴 자신의 인생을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남자는 말합니다를 발표하고 전국의 노래교실을 다니며 노래를 홍보하는 등 성공 이면에 감춰진 그의 피나는 노력과 미스터트롯 결승 때 부른 역전인생의 뒷이야기, 파트너를 통해 만난 가수 정동환과의 우정 등을 털어놨다. 플레이리스트가 트로트 음악으로 채워져 있을 정도로 트로트가 일상이 됐다며 운동에 대한 가치관과 생각도 공개했다. 장민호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돌 보이그룹 유비스로 데뷔, 이후 발라드 그룹 바람을 거쳐 활동하다 트로트 가수로 전향해 남자는 말합니다로 트로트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었다. 이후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톱식스에 오르며 더욱 대중적 인기를 얻었다. 안혜연, 장민호 X 차지연 홍연, 음원 발매에 정말 출세했다 감격. 안혜연이 장민호와 차지연의 홍연, 듀엣 음원 발매에 감격을 표했다. 가수 안혜연은 구월 십팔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임영웅 가수님의 상사화에 이어 장민호 가수님과 차지연 배우님의 홍연이 세상에 나오게 됐습니다. 무대 볼 때도 진짜 온몸에 소름이 돋았는데 음원까지 나오게 돼 정말로 영광입니다고 밝혔다. 이어 너무너무 멋지게 불러주셔서 그리고 계속해서 제 노래가 회자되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가 쓴 노래를 누군가 불러준다는 것은 곡을 쓰는 사람에게 정말로 큰 의미가 되는 일 같습니다. 정말로 출세했고 저에게는 과분한 일들이 자꾸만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며 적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 조심하세요라고 덧붙였다. 앞서 장민호와 차지연은 최근 방송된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안혜연의 홍연을 듀엣으로 열창했다. 두 사람이 부른 홍연은 십팔 일 낮 열두 시 음원으로 발매됐다.